We want to see leopard.
We can try.
<laughs> Okay. 청소년 코끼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크진 않아요. 좀 감흥이 없어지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Thank you. Bye bye. 저희는 엘라에서 체크아웃을 했고요. 이제 다음 지역인 얄라로 갑니다. 여기서 한 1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스리랑카 남부 지역이에요. 거기는 이제 정글 사파리로 유명한 곳이에요. 탄자니아 사파리를 한번 했지만 또 스리랑카의 사파리는 좀 궁금해가지고 하루 정도만 한번 해보려고 그쪽으로 갑니다. 가는 길에 여기 라바나 waterfall이라고 엘라 근처에 유명한 폭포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폭포가 진짜 커요. 제가 살면서 본 것 중에 제일 웅장한 폭포인 것 같습니다. 와, 물이 진짜 많다. 와, 여기 밑에까지 물이 아주 콸콸콸콸. 멋있다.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네. 산수화에 나올 것 같은 폭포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예요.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고요. 여기 남부로 내려오니까 엄청 더워요. 지금 에어컨 켰는데도 더워가지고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습니다. 남부 쪽은 건기여가지고 비도 별로 안 오고 햇빛이 완전 쨍쨍해요. 저희는 얄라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좀 큰 방인 줄을 알았는데 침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우리 둘이 여기 쓰기에는 좀 이상하긴 한데 일단 여기를 주셔가지고 여기에 2박 3일 동안 묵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더워요, 날씨가. 저기 조그마지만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 수영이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투숙객이 왠지 저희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오늘. 수영장을 전세 내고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이 꽤 좋아 보이지 않나요? 혼자 놀기엔 괜찮겠는데요? 여기 너무 좋은데요? 저 혼자 독탕으로 쓰기에는 수영장도 꽤 커요. 여기 앞에 지금 농사 지으시고 계시는데 저 혼자 이렇게 수영하니까 뭔가 진짜 신선놀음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데? 최고인데요, 최고? 진짜 사막에서도 수영해보고 정글에서도 해보고 오만 데서 다 수영을 해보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저는 이제 수영하고 씻고 나왔고요. 여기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여기 카메라에는 좀 안 담기는 것 같은데 풍경이 아주 멋져요. 여기서 좀 쉬다가 이따 여기 숙소에서 저녁 줄 거라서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이거는 커리 종류인 것 같고 이게 아마 삼발? 삼발 소스.
ඉතින්
치킨 커리도 주셨고 이거 처음 먹는 거라 How can I eat?
Yeah.
Put here?
Yeah.
This one?
Yeah.
아, here? This one here? All together? 이렇게 먹고 삼발?
Saute. Oh, sambal. Coconut sambal.
코코넛 삼발. And mix, mix together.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요게 이 삼발 소스라고 여기서 많이 먹는 소스고요. 요거는 potato 커리인데 이렇게 면이랑 같이 먹나 봐요. 아, 요것도 치킨 커리.
Thank you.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부드러워 되게. 이렇게 아이스크림까지 주시네요. 되게 알찬 것 같아, 이거. 식사가. 인당 5달러거든요. 굉장히 알차게 잘 나옵니다. 맛도 되게 맛있었어요. Good morning입니다. 새벽 5시 16분이고요. 5시 반까지 내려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직 해도 안 떴는데 일찍부터 출발하더라고요. 5시 반부터 사파리 투어를 해가지고 오늘 정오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Yeah, just near.
Oh, very near.
What time my boss tell you? 5:30, no? You start, yeah.
5:30, yes, yeah.
You come back what time? 10 o'clock or 12?
No, 12, 12, yeah, 12.
12. It's okay.
Yeah. So normally in the morning there are more animals in the park?
This is a chance, you know. This is a wild animals, you know.
Uh-huh.
Your chance, you can see a lot of animals. We try, okay?
Ah, okay. We want to see leopard.
We can try.
<laughs> Okay. <laughs> 이제 출발합니다. 아직 어두워가지고 저희 이거 투어 차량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번에 예전에 탄자니아에서 했을 때랑은 좀 달라요. 그때는 그냥 일반 약간 지프 차량 같은 거에 위에를 열 수 있는 형태였는데 여기는 옆에가 다 오픈되어 있는 그런 차입니다. 5시 반 정시에 출발을 했어요. 여쭤보니까 여기서 얄라 국립공원까지는 한 20분 걸린다더라고요. 코끼리는 되게 많다고 하고 제일 포식자는 표범이라고 합니다. 표범을 오늘 볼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저희가 세렝게티에서 사파리 투어 할 때도 표범은 사실 한 마리, 두 마리? 좀 멀리서 본 게 다거든요. 오늘 좀 표범을 가까이서 볼 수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의 두 번째 사파리 투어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떡하냐? 잠깐 지나갈게요. 실례합니다. 와, 가는데 소들이 엄청 많네. 본격적으로 공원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오프로드가 시작이 되었고요. 약간 세렝게티 오프로드의 악몽이 좀 떠오르긴 하는데 여기는 다행인 거는 바닥이 촉촉해가지고 먼지는 안 날려요. 가볍게 공작이 한 마리 나왔어요. 꼬리 엄청 길다. 공작은 근데 우리 숙소에도 있었어가지고 조금 감흥이 없네. 이 얄라 사파리 투어 같은 경우는 좀 세렝게티에 비해서 저렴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저희가 지금 2인 private tour로 진행하는데 두 명이서 120불 하거든요. 탄자니아 같은 경우는 저희가 4박 5일 했을 때 거의 500만 원 정도 들었었거든요. 일단 아직 저희가 동물을 못 봐가지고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투어인 건지는 끝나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밖에 못 봤어요. <laughs> 근데 탄자니아랑은 확실히 좀 다른 게 거기는 그냥 공원 입구 들어가자마자 얼룩말, 뭐 톰슨 가젤 뭐 이런 것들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일단 아직까지는 많진 않아요. 새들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또 암컷 peacock 하나 지나가고요. 나무에 있는 peacock, 암컷 peacock, 바위 위에 있는 peacock, 다양한 peacock만 엄청 보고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버팔로가 있고요. 저 멀리에 이렇게 뿔 엄청 큰 사슴도 보이는데 망원경으로 봐야 겨우 보이는 정도예요. 갑자기 가이드님이 엄청 질주를 하고 계세요. 뭔가 앞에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정도 속도면 표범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긴 한데 과연 뭐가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진짜 빠른데. 일단 저 앞쪽에 차들이 좀 물려 있거든요. 일단 차들이 많은 걸로 봐서는 좀 대단한 동물인 것 같긴 한데 이쪽 나무 위에 표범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약간 줄 서가지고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 보는 것 같아요. 표범이 생각보다 그게 무늬가 위장이 엄청 잘 되더라고요. 잘 안 보여요. 표범의 아주 조그만 부분을 봤어요. 어찌나 잘 숨어있던지 망원경으로 봐야 겨우 그 표범 얼룩덜룩한 그 무늬가 보이는 정도? 근데 얼굴도 안 보이고 너무 잘 숨어있어요. 아, 너무 오래 기다린 거에 비해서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저는 봤는데 오빠는 못 봐가지고 <laughs> 그나마도 못 봐가지고 일단은 포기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아침 도시락을 싸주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아침을 먹고 가려고요. 근데 여기 원숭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얘들이 자칫하면은 먹을 거 뺏어가거든요. 아침 식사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싸주셨네요. 애기 원숭이가 옆에서 달라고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옆에 원숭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긴장돼요. 갑자기 막 달려들까봐. 다들 약간 원숭이와의 전쟁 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차에 올라가고 난립니다. 근데 얘네가 막 물기도 한대요, 사람을. 그래서 가이드님이 조심하라고 그래서 가까이는 안 가려고요. 근데 저는 사실 원숭이 되게 귀여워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위험하다고 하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샌드위치로 아점처럼 먹었고요. 이제 다시 사파리 시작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거의 제일 많이 본 게 공작? <laughs> Leopard는 진짜 이만큼 보였어요. 이만큼. 좀 앞으로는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표범을 발견했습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잘 보여요. 얼굴이 그대로 보여가지고. 표범이 움직이고 있어. 얘는 좀 큰 것 같은데? 이번 거는 좀 제대로 봐가지고 그래도 기분이 좋네요. 여기가 세렝게티에서 면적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저렇게 한번 뭐 표범 떴다 하면은 여기 있는 모든 차량이 거기로 몰리는 것 같아요. 그쪽이 엄청 복잡하고 보기가 좀 힘들어요. 좀 교통체증이 심하네요. 저기 코끼리 한 마리가 막 풀 뜯어먹고 있는데 엄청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꽤 잘 보이고요. 사이즈 봤을 때는 청소년 코끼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도 코끼리 못 보고 가나 했는데 봐가지고 너무 좋네요. 근데 여기가 아무래도 숲이 엄청 우거져 있잖아요. 동물이 있어도 나무에 다 가려가지고 또 덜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쟤네들이 표범의 먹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탄자니아에서는 주로 막 톰슨 가젤 이런 거 많이 잡아먹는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톰슨 가젤은 없고 저런 사슴들이 좀 자그마한 게 많아요. 저 앞에 악어가 있어요. 작긴 한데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한데요? 되게 위장을 잘하고 있다 쟤도.
<laughs>
진흙인 줄 알았는데 여기 꼬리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요.
엄청 작다 근데.
약간 새끼 악어인가? 아니면 원래 개체가 원래 작은 종인가?
종류도 그렇게 큰 종류 같지는 않은데?
오, 되게 꼼짝도 안 하고 저렇게. 저 멀리 엄청 큰 바위가 있는데 Yes, Elephant Rock.
Elephant Rock.
코끼리처럼 생겼다고 Elephant Rock이래요. 근데 진짜 코끼리 같아요. 갑자기 비가 옵니다. 어제까지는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비가 저희를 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스리랑카에서는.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숙소 도착했어요. 이렇게 차 타고 많이 왔었나 싶을 정도로 돌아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 이 라이언 라거가 아주 맛돌이에요. 한동안 맥주가 좀 안 땡겼었거든요. 맛없는 맥주가 많았어가지고. 근데 다시 스리랑카 와가지고 맥주의 맛을 들였습니다. 스리랑카에 오면은 이 라이언 라거를 구입하십시오.
어디 가면 힘들어.
짠! 오늘 사파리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아.
아, 진짜 시원하다. 그래서 나는 오늘 사파리가 사실 되게 재밌었지만 자꾸 좀 약간 탄자니아랑 비교를 하게 되는 게 있는 거야. 아, 탄자니아에선 이쯤 되면 동물 막 엄청 나왔는데 탄자니아에선 여기서 사자 나왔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었어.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진짜 좋은 광경들을 많이 봤잖아. 산 끝판왕 히말라야, 사막 끝판왕 사하라 이런 식으로 좋다는 건 다 보고 다니고 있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들더라고.
그치.
너무 좋은 걸 봐버리니까 그 다음 것들이 좀 감흥이 없어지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맞아.
어떻게 보면 여행 유튜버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어디 좋은 데를 가도 감흥 없다고 하잖아. 약간 그게 이런 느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그래서 또 가는 거야 거기를. 우리 그 모로코 여행했을 때 메르주가에 계속 오시는 킴님 같은 뭐 그런 케이스처럼 이제 그 이상이 없잖아.
응. 응. 아,
이제 더 이상 그 이상이 없으니까 내가 좋으면 또 가는 거야. 뭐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고.
오늘 재밌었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롯데월드 갔다가 저기 월미도 간 느낌.
어. <laughs> 벌써 나왔네.
<laughs> 살짝. Fried noodle.
오늘도 맛있는 저녁을 준비해 주셨어요.
네.
치킨 커리?
Yes,
아, 오케이. 오, 빨리 주셨네, 우리.
mix it.
아, 같이 먹는 거라.
아무튼 그랬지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이제 사파리 투어를 하면은 이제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이런 것도 알았고, 탄자니아에 한 번 더 가든 케냐를 가든 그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데서는 굳이 사파리를 할 필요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
케냐는 그렇지.
이것도 다 해봐야 아는 거지 뭐. 그게 오늘의 어떻게 보면 성과였다. <laughs> 오늘 사파리 투어 한 6시간 했는데 저희 이거를 탄자니아에서는 4박 5일 동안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괜찮았단 말이죠. 근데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6시간 사파리하고 6시간을 쉬었어요. <laughs> 방에서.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 이렇게 느끼는 것도 있고
계속 돌아다니니까 좀.
그 차 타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무튼 체력 관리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오늘 많은 것을 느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라이언 라거랑 같이 맛있는 저녁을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you do to me is in confliction, a straight contradiction with my mind. Guilty pleasure has a bitter taste. In the end, my friend, are you sure you wanna fight? Ooh, has got that time, not me. Ooh, he is interested in patience. Oh, I'm a gazelle, always.